이대로 대학 생활을 끝낼 수는 없어. 야호! 이번에는 내가 학과 일 등. 미안해. 내가 장학금 다 받겠는걸? 내 실력 봤지? 이게 바로 루시야. 다들 날 보고 배우길 바랄게. 내가 우리 과에서 일 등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? 야! 야! 에이! 어머나! 오늘 엄청 세련됐는걸? <laughs> 최고야! 대단해! 그 수업에서 그 성적을 받은 거야? 그 많은 과제를 다 끝낸 거야? 멋진데? 음, 이번에 수석이라고? 너 정말 멋지다. 우리 학교에서 네가 제일 최고야. 훌륭해. 아주 대단한 보고서 같아. 이번 학기 학과 수석은 바로 나라고. 팀 과제는 그만 줄 때 됐잖아. 개인 과제를 달란 말이야. 졸업하려면 이 수업에서 학점 잘 받아야 한단 말이야. 남들보다 더 빨리 취업하는 건 바로 나야. 꽃을 꺾다니. 어떻게 비인간적일 수가 있지? 팀 과제를 하지 않다니. 내 학점을 날리려는 거야? 교수님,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? 열심히 했다고요. 네가 팀 과제를 해오지 않아서 내 점수가 망했잖아. 이 수업 정말 싫어. 교수님이 자꾸 시험을 보잖아. 과제가 너무 많아. 난 다른 수업도 듣는다고. 환경조경학을 무시하는 거야, 지금? 아, 정말 예의 없다, 너. 앞이 안 보이잖아. 어머, 세상에, 이게 뭐야? 어머머, 이게 뭐야? 너는 과제도 잘하고 발표도 잘하니까 할 수 있어. 너는 수석할 수 있는 충분한 인재니까 걱정하지 마. 나는 네가 이번에도 잘해낼 거라 믿어. 핫, 핫, 야, 야, 차, 차. <laughs> 열심히 했는데 <laughs> 점수가 실하니. <laughs> 팀 과제만 아니었어도 에이플이었는데. <laughs> 수강 신청을 실패했어. <laughs> 눈물이 멈추질 않아. <laughs> 꽃을 꺾다니 어떻게 그럴 수가. <laughs> 내 등록금 어떡하면 좋을까? <laughs> 성공! 좋아. 자, 더블 점프! 다시 히앗, 야, 핫! 에너지가 차오르는걸? 발이 가벼운걸? 상쾌하게 달려볼까? 핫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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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으아! 으아! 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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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! 으아!
아, 전공책 너무 무거워. 어, 이렇게 가다간 지각하겠는걸. 밤새서 과제했더니 힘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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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만 종강했으면. 아, 자, 잠시만. 아, 숨만 좀 쉬고. 저는 루시라고 해요. 앞으로 잘 부탁해요. 혹시 과가 환경조경학과야? 나돈데. 안녕하세요. 저는 환경조경학과 루시라고 해요. 만나서 반가워요. 혹시 식물들을 좋아하세요? 혹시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? 우리 동기구나. 안녕. 너도 오늘 일 교시 수업인 모양이네. 이차, 점프, 차, 으차, 핫. <laughs> 내일 공강인 게 너무 좋아. <laughs> 너 너무 재미있는 친구다. <laughs> 우와! <laughs> 그 교수님 수업 에이 플러스 받았어. 기분 좋다. <laughs> 방학이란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안녕, 런너야. 내가 동화나라로 오고 난 이후에 런너에게 편지를 쓴 건 이번이 또 처음인 것 같네. 새삼스럽지만 런너는 참 친절하고 상냥한 사람인 것 같아. 우리가 만나게 된 그 순간부터 쭉 그렇게 생각했어. 친절하지 않으면 우리의 생일을 챙겨주지 않을 거거든. 런너가 지금 내 편지를 보고 있다는 건 내 생일을 챙겨주기 위해 어마어마하게 노력했다는 증거가 아닐까? 있잖아, 나 말이야. 런너가 내 생일을 축하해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. 그런데 이렇게 생일을 축하해주다니. 나 정말 너무 기쁜 거 있지? 이렇게나 친절한 사람인 런너를 만날 수 있게 된 건 내 삶에서 가장 큰 행운이 아니었을까 싶어. 런너는 바쁜 몸이니까 슬슬 편지를 끝낼게. 런너의 친절함에 감동한 루시가. 아야, 이크! 그렇게 많이 놀더니 학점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. 수업에서 가르쳐준 건데 설마 이것도 기억 못하니? 아, 널 보면 내 마음 한구석이 답답한 것 같아. 좀 비켜줄래? 난 너랑 다르게 좀 많이 바빠서. 너 같은 학생이 우리 과라니. 아무나 받으면 안 되는데 말이야. 아직 다음 학기가 남아있어. 학점 괜찮아. 과제 제출까지 아직 시간 남아있어. 조금만 더 버티면 종강이야. 어머, 어머, 아야, 아우, 아파. 아, 상쾌해. 와! 아, 지각이 아닌 줄 알았는데 지각이었어. 으악, 으악! 너 자꾸 장난칠래? 헉, 엄마야, 과제 오늘까지였어. 큰일이다. 오늘 시험인데 잠들었어. 내가 학과 수석이 아니라니. 내 장학금. 나 몰래 공부를 더 했나 봐. 다들 너무 잘하잖아. 이럴 수는 없어. 내 취업은 어떡해?